고지존? 어떻게 알았어? 융딩님 여사친 많아요? 딱 들켰어. 여사친 많으시죠? 다 들켜버렸어요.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찌야 반갑습니다. 일러스트 대박이죠? 선물 받았어요. 아니 이거 단발찐이 했다고 다심님이 에이아이 그림을 선물 주셨어요. 짠! 너무 잘 어울리긴 해. 요새 여러분들 에이아이가 조금 대세긴 한 것 같아요. 어... 머리 스타일은 제가 하고 싶은데 바꿀 거예요. 제가 어, 오늘은 이 머리 스타일 하고 싶다. 그러면 이제 이거 하고 어, 오늘은 저 머리 스타일 하고 싶다 하면 저거 하고 아마 그럴 것 같아요. 반묶음? 이야, 그걸 또 아셨네. 나 반묶음 머리도 찾아놨어. 보여줄까? 아, 이거 반묶음은 아닌데 짠! 이쁘죠? 약간 이 머리는 현실에서도 많이 하는데 솔직히 인정? 아, 아 혹시 여성분들 있습니까? 공, 공감하시려나? 이거 머리 질질 끌리는 거 싫어서 이렇게 똥머리 하는 거거든요? 이렇게. 근데 흰색 머리는 아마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흰색 머리니까 이렇게 이렇게? 그리고 이게 살짝 뭐가 다른 거야 이거? 뭐, 뭐가 다른 거죠 이거? 버그인가? 아! 찾았다! 나 알았어. 차이점 알았어. 찾으신 분 있나? 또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. 자 보세요. 첫 번째 머리는 옆에 이 옆머리가 있죠. 이게 살짝 앞머리가 옆에 있어요. 근데 여기는 하나를 귀에 꼽았어. 이렇게. 여기 내렸고. 근데 이 삼 번은 둘 다 머리 귀에 꽂았어. 그, 그 차이입니다, 여러분들. 이거 모르시면 만약에 여자친구가 나 뭐 달라진 거 없어? 이럴 때 이젠 큰일 납니다. 아시겠죠? <laughs> 큰일 난다고요. 아, 여자친구 삐집니다, 이거. 선생님들. 제가 나중에 여친 문제 가져오겠습니다. 여러분 아시겠죠? 남친 문제? 남친도 문제가 있어? 남친은 뭘, 뭘 챙겨줘야 될까? 뭐, 뭘, 뭘 챙겨줘야 되지? 잘 모르겠는걸? 심히 당황스러운데? 사람마다? 그, 그렇겠죠? 솔직히 나는 여고에 다녔었잖아. 그래서 내 여고 친구들이 나한테 나 찐이야, 나 뭐 달라진 거 없어? 이랬을 때 나는 바로 알아챘어. 어? 너 안경 색이 바뀌었네? 어? 너 앞머리 잘랐네? 어? 너 염색했네? 어? 파마했네? 난 다 알아. 이런 건 뭐 기본 아닌가? 음... 근데 나도 친구들한테 그런 질문 많이 했어. 야, 나 뭐 달라진 거 없어? <laughs> 그러면 모르는 친구들 있어. 그러면 내가 힌트를 줘. 야, 내 얼굴 쪽을 잘 봐봐. 내 머리 쪽을 잘 봐봐. 이렇게 했었어요. 음, 단발머리 귀엽죠? 아, 단발머리 너무 마음에 들어. 나 실제로도 머리 자르고 싶다. 아, 단발병에 걸려버렸어. 어떡해. 저는 지금 머리가 깁니다. 네. 근데 이런 머리가 안 좋은 점이 이게 머리 조금 더 자라면 머리가 뻗치거든요? 어깨에 닿아서. 그래서 좀 단발이 관리하기 힘들긴 해. 고지존? 어떻게 알았어? 융딩님 여사친 많아요? 딱 들켰어. 여사친 많으시죠? 다 들켜버렸어요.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.
<laughs> 제, 죄송합니다. 자, 잠시만! 올라가지 말아줘. 아, 근데 나는 앞으로 말할 때 조심해야겠다. 이게 광역 데미지를 줄 수 있구나. <laughs> 조심해야겠다. 아, 당황스럽네. 아니, 어쩌다 보니까 해버렸네. 아, 오늘 하루도 뿌듯하구만? 아, 나는 투수들 놀리는 게 너무 재밌어. 다 울고 있어? 혹시 울지 않는 건 나 혼잔가? 뿌듯하네요, 아주. 야, 이렇게 강인한 여자였다는 거를 한 번 더 보여주는. 오늘 거 재밌는데? 한번 해볼까? 오케이, 이거 영상 각이다. 하하하. 만신창이가 되어버렸대. <laughs> 죄송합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아니, 근데 나도 피자 일반이야. 나도 슬퍼. 나도 슬프단 말이야. 여러분들, 저 보세요. 주말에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? 방송하고 있잖아요. 그렇다고요. 날씨도 좋은데. 나는 일단 내가 게임하는 거 좋아하잖아. 그래서 같이 게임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. 왜냐면 게임을 이해 못 해주면 되게 슬플지도. 아, 요즘 스킨 많이 바뀌죠? 제가 요즘 스타일 변화를 하고 있어요. 나 막 금발도 보여줄게. 짠! 오늘 금발로 할까? 어? 아, 이거 쿠루님한테도 문제 내자. 아니, 여러분들 이거 쿠루님이 머리 소개시켜준 거거든요? 근데 쿠루님이 너무 여자들의 마음을 잘 아는 거야. 그래서 의심스럽습니다. 여자친구 있을지도 몰라요. 문제 내보겠습니다. 언제 의심스럽지 않습니까? 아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